그럼 어떻게 할까? 뭐 먹냐고? 맞춰봐요. 이거 전혀 못 맞힐걸? 조각이가? 프레시베리인가? 땡때리 땡땡땡땡땡땡땡땡땡 허접. <laughs> 땡때리 땡땡땡 허접 허접. 힌트 주라. 딸기 같은 게 들어갔어요. 안 맞추고 말지? 맞춰다오. 맞춰줘. 딸기 찹쌀떡. 식감은 비슷하긴 하다. 모찌는 아니야. 음, 과자류야. 파이류랑 비슷해. 딸기 파이 비슷해! 아주 비슷해! 크라운샌드 엄마 손파이. 아님! 과자류 아니야. 파이류가 맞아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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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파파야 파이. 파이, 파이 가면데 아이 후고. 후렌치 파이 비슷해. 빅파이 비슷해. 프레시베리 그것도 비슷해. 그 세 개가 합쳐진 느낌이야. 헤라가 요즘 되게 빠져있는 파이류 과자예요. 무슨 오빠야. 나가 맘마 디스펜서. 오빠 이러고 <laughs> 이러고 있네. <laughs> 댕열 받아요. 오빠 이러고 있네. 미친 거 아니야? 아 진짜 화나네. 자식이 말이야. 아, 오빠 이러고 있네. <laughs> 조평 크크.